자, 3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네. 자, 3세트는 국가대표 해설위원 두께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대표 다 국가대표네.
여러분들. 자, 오늘은 파라솔도 안 돼. 파라솔 하면은 다 날라가, 오늘. 그죠? 자, 여기서 조건희 선수 한 판 못 잡으면은 4대0 각인데요. 이번에 무조건 잡아야 하는데. 그죠? 무조건 잡아야 돼요. 그죠? 네. 자, 완벽한 디펜스가 걸렸는데요. 설마 이거를 여기서 막 접세기를 쳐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휙 돌아서 쳤다. 끝나는 거죠. 뭐라고? 3세트 조건희 선수 10점 언더오버 200개. 지금 분위기에서는 오버. 조건희 10점 이상 친다. 10점 이상. 너 300개 딱 걸렸어 너는. 10점 이상. 좋았어. 건이야, 잘 치자. 잘 치자. 자, 비껴죠. 1, 2, 3죠. 여러분들. 회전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 9시에서 약간 내린 8시 반. 그죠? 그리고 얇게. 얇게 치면서 뿅, 퉁. 여러분들. 얇게 뿅, 퉁. Good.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잘 맞춰, 이런 거. 자, 이번에 어떻게 칩니까, 여러분들? 자, 요렇게 돌려놓죠. 일적구를. 일적구를 여기 맞추는 겁니다. 뭐, 이렇게 맞춰도 돼요. 이렇게 맞춰도 되는데, 아, 이렇게 맞추네. 너무 두껍게 맞추는데, 이렇게 치죠. 근데 보통 잘못하면 이렇게 에러 납니다. 이렇게. 근데 이런 에러는 없을 거야, 아마. 이런 에러는 안 나올 거예요. 오, 봐봐. 위험해. 당점 봐봐. 오, 위험했어. 어? 300개. 짰어. 자, 이거는 말이죠, 여러분들. 이 완전히 두께를 다 쓰는 겁니다. 다 써가지고 당점을 여러분들 9시에 주고 부드럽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쓱 같이 들어가죠. 여기서 회전이 갑자기 요렇게 갑니다. 누워요. 이렇게 눕습니다. 맞아있는 공이에요. 솔직히 저한테는. 저는 이렇게 얇게 안 갑니다. 저는 두껍게 가요, 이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건 두껍게 갑니다. 두껍게 가요. 완전 두껍게. 그래서 회전이 완전 이렇게 눕게. 슬로우로. 네, 가오랑님. 자.
자, 뒤돌이죠? 당점을 이렇게 내리고요. 그죠? 얇게 가면 좋습니다. 얇게. 어우, 좋았어요. Good. 이번 판에 이겨야만 결승이 재밌어져요. 예. 자, 이번에는 이렇게 당깁니다. 이렇게 당겨요. 일적구는 어디로 갑니까? 일적구는 이렇게 가죠. 따라가죠. 그러나 제공이 먼저 가면서, 그래서 회전, 회전, 회전. 안 간다고? 그냥 빨간 공 땡긴다고? 네, 사이즈님. 빨간 공을 땡긴다는 건데 여러분들 일단은 두껍게 땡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조심해야 한다. 그죠? 이 자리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어우, 얇게 갔어. 회전이 살아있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요거 뒤돌은 조금 깝깝하죠. 그래서 안 치죠. 뒤돌은 벽에 너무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옆돌 갈 수 있죠. 옆돌. 옆돌. 자, 일적구는 이리 옵니다. 이리. 이리 와요. 이리 오는데 좀 아마 오버 될 겁니다. 이렇게 오버 될 거예요. 자, Good. 조건휘 선수 집중력 올라갔습니다. 그죠? 집중력 올라갔어요. 자, 비껴입니다. 비껴. 더블, one, two, three. 이렇게 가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자, 1, 2, 3. 안 맞으면 디펜스, 맞으면 오펜스. 여러분들. 회전이 없나요? 있나요? 없나요? 안 맞으면 디펜스, 안 맞으면 디펜! 디펜! 그죠? 맞았으면은 레이션이었죠. 맞았으면은 빵추 레이션 됐고. 그죠? 자, 조건 휘입니다. 휘. 휘. 예. 네, 안녕하십니까, 지은마님. 자, 여기서 이제 뭐를 치냐가 중요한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가능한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곡구를 이용할지 안 할지는 넘어가죠, 이거는. 아까비. 자, 이거 비껴 뒤돌 접전입니다. 접전. 나오죠. 충분히 나오죠. 길게 빠질 일은 없을 것 같고, 여러분들. 길게 빠질 일은 없다. 그죠? 길게 빠질 일은 없어요. 일적구는 아마 이렇게 올 건데, 쓰리뱅 갑니다. 쓰리뱅, 쓰리뱅, 쓰리뱅. 쓰리뱅 신이죠, 신. 여러분들, 쓰리 뱅크 신입니다. 살벌 잘 칩니다, 진짜. 조건휘 선수 쓰리 뱅크 진짜 살벌해요.
자, 진짜 살벌합니다. 3bank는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예, 어마무시해요. 자, 그리고 자, 뒤돌 가는데요. 뒤돌. 자, 1적구 1이 붙이겠죠. 붙였을 때 가죠, 이렇게. 근데 여기 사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빠질 확률이 있어요. 확률이 있어요. 너무 의식했다가는 이렇게 빠집니다. 너무 의식했다가는. 하하, 두꺼워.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자, 요공 일자냐 아니냐 중요합니다. 일자냐 아니냐. 일자면은 건들면 안 돼요. 여기서 터져버립니다. 여기서 터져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칠 수도 있습니다. 비껴 뒤돌 이렇게 3로 칠지 이렇게 5로 칠지는 몰라요. 이거는 건들면 터져버린다. 그죠? 터져버린다. 자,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 옆돌이죠. 옆돌, 옆돌, 옆돌. 1적구 실수 많이 나오죠. 저점자분들. 뭐 이렇게 이렇게 쪽 나죠. 이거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거는 뭐 날 일이 없죠. 그죠? 선수분들은 날 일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뭐 이렇게 빼죠. 그냥 이 사이로. 그죠? 아니면 두껍게 치든지. 이거 날 일이 없어요. 정확성만 장착을 해야죠. 좋습니다. 자, 요거는 말이죠, 여러분들. 이 사이로 집어넣는다? 아, 너무 어려워요. 그죠? 야, 이거를 회전을 죽여서 갔다고? 네, 페이커님. 네, 졌습니다. 강동구 선수한테 졌어요. 아, 제가 못 봤어요. 쫑난 거. Good. 자, 또다시 뒤돌 갑니다. 뒤돌. 1, 2, 3, 4. 빠질 구멍 없어요. 없습니다. 빠질 구멍. 예, 빠질 구멍 없어요. 앞돌도 상관없어요. 앞돌 가네요. 앞돌 1, 2. 자, 1적구 여러분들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돌겠죠? 1적구는 돕니다.
또 달리시네요, 진짜. 아, 무섭네요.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죠? 쓱 들어가는 거죠? 쓱. 그래서 5 쿠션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죠? 이 공이 오기 전에 제 공이 후딱 도망가야죠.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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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딱. 그렇지. 그리고 5 쿠션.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네요, 오늘. 깔끔하십니다. 깔끔해요. 자, 이번에는 요거 뒤에 공을 땅 쳐가지고 요렇게 치죠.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칩니다. 자, 야, 여러분들 요렇게 갑니다. 2쿠션. 네, 페이커님 사장님이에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요. 인천 계양구 계산동 여기 가서 한번 놀러 가십시오. 네, 놀러 가시면 됩니다. 자, 옆돌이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여기요. 자, 이렇게 여기로 와야죠. 이렇게 날라와야 돼요. 이리 날라와야 돼. 이리. 이리 이리. 야, 와우. 예, 해커 테이블 반발력 세요. 셉니다, 반발. 그래서 좀 맛이 가는 경우가 많아요. 야, 방금 거 실수했다고? 자, 1, 2, 2, 3. Good. Good. 자, 이번 공도 자, 이렇게 쟀더니 일자인 듯 아닌 듯. 그죠? 한번 조심해야 한다. 자, 이렇게 쳐야죠. 이렇게. 일적구로 이렇게 보내는 게 좋죠. 이렇게 보내면 여기서 키스 날 확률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보내는 겁니다. 약간 두께를 써가지고. 와. 껍질로 간다고요? 아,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페이커님. 다시 옆돌로 가는데요. 이 전에 옆돌을 실수해가지고. 왜요, 홍금보님? 또 이상한 질문 하려고, 홍금보님. 네. 이렇게 가는 거죠. 물어보세요. 쓸데없는 질문 하지 마시고, 홍금보님. 나가! 죄송한지 알면은 글을 쓰지 말아야지. 그냥 넘어간다. 자, 하이 런 20점 칠 수 있냐고? 있죠. 홍금보님. 있지. 있지. 대대 하이 런이 18점인데 중대는 그냥 치지. 20점. 자, 옆돌이죠? 1, 2, 3. 앞뒷방이죠? 중대면 가능하죠. 근데 언제 나올지 몰라요, 하이 런이. 20점이라는 하이 런이 몇 개월 있다 나올지 몰라요. 근데 가능은 해요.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자, 무회전이죠, 여러분들. 무회전. 1. 조금 두껍게 들어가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도 돼요. 마이너스를 줘도 되고요. 1, 2, 3. 이렇게.
역캠당달님 200개 thank you 쌉싸비오스. 오늘 기분 별로네.
그래, 맞췄지, 형이. 형이 잘 맞춘다고 했냐, 안 했냐? 응? 키키키키. 네, V님. 자, 요거는, 자, 지금 3점 남았기 때문에
Thank you 올베미님 100개 thank you 쌉싸비오스.
빼미야.
해명 100개 스폰 한볼락 아니길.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여러분들, 이번엔 접색이죠. 1, 2, 3 접색입니다. 이렇게 접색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1점 남죠, 들어가면. 자, 나머지 1점이죠. 그죠? 자, 여기서 떴다! 떴다, 떴다! 떴죠? 자, 이렇게 가면 끝납니다. 간혹 이걸 여러분들 껍질을 벗겨가지고 대회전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직접 치는 게 좋습니다. 대회전보단. 그죠? 대회전보단 직접 치는 게 좋아요. 직접. 대회전 안 돼요. 쫄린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1세트 땄고요. 2대1 됐습니다. 2승 1승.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좀 할만하죠. 그죠? 이제 할만하죠.